오늘은 둘째 손녀의 협찬으로 한번 찍어 볼게요. 천안에서 사온 호두과자입니다.
짜잔! 이것은 먼저 만든 구전 호두 과자입니다.
오리지널 버전.
오리지널 버전이래요. 근데 말은 호두 과자인데 호두가 하나도 없습니다.
아닙니다. 잘 씹으면 있습니다. 큰 거 하나는 꼭 있습니다.
네, 있습니다. 부드럽고 달달하고 옛날에 제가 먹어봤던 예전의 그 맛입니다. 좋습니다.
예, 이번에는 튀김 소보로 호두 과자입니다.
감사합니다. 새로 만든 호두 과자라고 합니다. 여러분도 가서 보세요. 먹음직하지요. 이거 양이 작은 사람은 그런 대로 하나 먹으면 양이 차겠네요.
거짓말입니다.
참말입니다. 안 보입니까?
맛은 어떤가요?
기름에 튀겨서 뻣뻣하고 기름 냄새 나고 달짝지근하고. 저한테는 구전이 좋습니다.
오리지널이 좋습니까?
그렇습니다. 옛맛이 그저 좋습니다. 이 새로 만든 거는 별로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옛날 것이 맛이 좋습니다. 구간이 명관이라고 했지 않습니까? 저는 구간이 좋습니다. 맛도 있고 물럭말랑말랑하고 이거는 좀 뻣뻣한 게 있습니다. 뭐 젊은 사람은 좋아할까 모르나도 제 맛은 구간입니다.
그래도 나머지는 해치워야죠.
그러겠습니다.